나와서 나와서 빼. 이자고 빼.
우와. 헬로키티, 헬로키티.
헬로키티 저 열쇠고리?
어, 헬로키티.
앉은 앉은 거 선 거.
아, 헬로키티 이거 아무거나 다 예쁘다.
어?
저는 그 아무.
두 개 다 예쁘다. 두 개 다 뽑아 그냥.
와씨. 아, 저거 멀리 가네. 다시 해야겠다 이거. 어렵게 해놨다 이거.
개인적으로.
엄마 봤다.
내고 있던 거. 엄마 이제.
와. <gasps> 이야.
이제 엄마 거. 잠깐만.
뭔데?
우와, 아빠 진짜 신인데, 신?
누가?
도대체 몇 개 뽑은 거야?
천 원에 지금 다섯 개 뽑았어.
아니 만 원이야.
만 원에 다.
만 원이야. 장난해 지금? 한 번에 한 번 하는데 천 원이야.
우와, 대박.
그니까 <laughs> 괜찮아.
어, 이게 뭐야?
배트맨.
배트맨?
와,
배트맨 뽑았다.
잘 뽑았네.
배트맨이네.
아,
아하, 얄밉다.
다시 해.
진짜 얄밉다 저거.
우와. 안 된다.
안 걸려서 유리창, 유리창 걸렸어.
어. 뭘 해야 되나?
넥타이 바지 뽑아.
걸었다.
저거?
걸었다.
우리 세대 그래도 뽑아. 뽑을 수 있는 걸 최대한 뽑아.
이거는 뭐야?
닌자고 그건 안 돼.
안 돼. 너무 멀리 갔어.
거기까지 안 가요.
야, 안경 넘어가겠는데?
심었다.
숨었어?
한 번만, 한 번, 안경 한 번만 더 하면
안 돼, 안 가, 거기까지.
아, 길이가 안 나는구나, 거기까지. 우와!
두 개 남았는데?
안경 한 번만 더 밀면 가겠어.
안 돼, 안 걸려. 이게 보니까 안 가게 못, 못 뽑겠.
갔다.
이제 봐봐. 엄마 봐봐.
집에 갔다.
뽑았어?
뽑았다.
그니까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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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, 됐어, 됐어.
아우 정말. 희재야 빼.
빼, 빼, 있는 거 다 빼.
우와.
아이고야, 잘못 눌렀어.
뭐 하려고?
저거 기타.